안녕하세요. 주식 킥맨입니다. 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제 다스코라고 하는 종목을 차트 분석을 할 건데요. 일단 다스코 같은 경우에 일봉상의 추세 하단 자리 부근에 있는 종목이고, 여기서 이십일선 자리를 지금 회복을 좀 했고, 여기 앞전에 거래대금들이 강하게 터지면서 윗꼬리로 이 저항 구간을 소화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지금 밑으로 시장이 밀리면서 급락이 한번 나왔던 종목인데, 이게 지금 파동 자체를 봤을 때 주봉이랑 월봉의 파동이 그 크게 이제 움직이고 있는 이런 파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봉상에 사천팔백칠십 원짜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가 위로, 이 저항 구간이 이 위에 있기 때문에 위로 많이 열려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스코 같은 경우에는 요 오천사백팔십 원짜리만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 이건 육천 원에서 육천오백 원 선까지 조금 목표가를 크게 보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제 다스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에 대한 차트 분석을 한번 해봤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